감사합니다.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수치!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진짜 마지막이네요. 자, 한번 마지막인데 우리가 누군지 한번 보여줍시다. 박수를 크게 칩니다. Family, Family, nine, nine, music, music. Family, Family, nine, nine, music, music. Family, Family, nine, nine, music, music. 예, 예, 예. 오케이. 뭐야? 자, 뭐야? 왜 이래? 자, 빨라질 겁니다. 자, 준비됐죠? 자, 다들 가봅시다. 가자! Family, nine, music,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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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Yeah, yeah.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Yo, yo. 아, 후. 네. 자, 계속 가겠습니다. Family! 한 번 더. 다 같이. Family. Life. Music. 오케이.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 진짜 정말 잘할 거예요.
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생존 방식 갱스터 모든 family 유명해진 물고기 숨을 보내지
Papa, family my heart. Yeah, Papa, life in my head. Yeah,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Papa, family my heart. Yeah, Papa, life in my head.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총 막공을 또 하게 됐는데요. 참 좀 씁쓸한 기분도 좀 들고, 그리고 어, 되게 가슴이 좀 아픈 것 같아요. 아픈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저희가 또 첫 공을 하고 또 막공까지 이렇게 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안 다치고 해서 저는 그걸로 일단 만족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일단 저는 또 개인적으로 작년에 미아파밀리아를 하고 그리고 이번에 했을 때 솔직히 좀 부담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굉장히 많은 사랑을 해주셨고 음, 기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을 건데 과연 그 기대에 맞게 저희가 또 할 수 있는지, 제가 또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또 부담감이 되게 많았는데, 그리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마스크를 다 쓰고 계시는 모습을 보니까 한편으로 가슴이 진짜 아프거든요. 작년에 정말 재밌게 커튼콜도 같이 하고 앵콜도 같이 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는 아직도 생생하고, 네, 또 그런 날이 오겠죠. 분명히 올 거고, 저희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꼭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공연 저희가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겠고, 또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이 있듯이 이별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을 겁니다. 저희가 또 아주 각자의 자리에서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네, 건강하세요. 진짜 건강하시고 뭐 고맙습니다. 진짜 한 분 한 분한테 이렇게 또 인사를 좀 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지 현실이 너무나 좀 가슴이 아픕니다. 아프고 음, 저는 정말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이렇게 공연장을 찾아주시고 했던 게 너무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창용이.
안녕하세요. 저 오스카 역할 맡았던 안창용입니다. 네. 아, 예. 또 원치 않게 아쉽게 공연을 오늘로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아, 뭐 솔직히 마음의 준비는 계속 하면서 하루하루 공연을 하고 있었지만 또 이렇게 되니까 많이 속상하고 아쉽긴 하지만 근데 사실 후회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뭐 모든 공연이 그렇지만 여기 와서는 한 번도 후회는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하면서 뭐 실수도 한 적도 있고 뭔가 아쉬울 수도 있고 하지만 뭐 하고 나서 후련했던 것 같아요. 항상 와서 배우들끼리도 최선을 다하고 뭐 힘들 뭐 그날그날 컨디션이 힘들 수도 있지만 와서는 정말 초인적인 힘으로 정말 재미있게 너무 행복하게 해서 사실은 뭐 관객분들이 옛날에 정말 위로를 많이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사실 되게 아 그렇구나 했는데 지금은 사실 미아 작년부터 해서 봤을 때는 저희도 특히 저는 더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관객분들도 보시면서 위로를 받았다고 하지만 저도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고 이번에도 사실 모두가 힘들지만 저희도 똑같이 뭐 개개인 힘들지만 저는 힘든 것들을 사실 이 공연장에 와서 정말 잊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에너지를 받고 위로를 받으면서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한편으로는 속상하고 아쉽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또 그렇기 때문에 더 행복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뭐 정말 작년처럼 다 같이 뛰어놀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랬으면 더 우리 또 우리 막내 친구들도 한번 같이 한번 해서 다 그 뜨거운 맛을 봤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그거를 말로만 하고 설명했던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커튼콜하고 하면서 이렇게 관객분들 눈을 마주치고 하면서는 저는 몸은 앉아있지만 뛰어있는 관객분들의 눈동자 안에 있는 뛰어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떼창을 안 하셨지만 저는 소리가 다 들렸고 저희는 분명히 그걸 들으면서 에너지를 느끼면서 계속 계속 신나게 뛰어놀았다고 생각합니다. 언제 뭐 돌아오겠지만 뭐 이게 다 없어지고 정말 와서 신나게 모든 걸 잊고 뛰어놀 수 있는 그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건강하시고요. 저희도 저희도 건강 잘 챙기고 하면서 또 좋은 연기 보여줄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하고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우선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아, 사실 무슨 말을 어떻게 건네야 할지 우리 모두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배우들도 또 관객 여러분들도 아, 그냥 이 상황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제일 많이 할 것 같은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많은, 많이 찾아와 주셔서 또 마지막을 함께 기억해 주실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우리 모두 사실 오늘까지 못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잘 어, 지킬 거 지켜주시고 또 각자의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이렇게 힘을 모아주셔서 저희가 여기까지 공연을 이렇게 성황리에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음, 우린 그런 미아파밀리아 관객분들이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또 하루하루 또 힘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무슨 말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저 그저 힘내시길 바라고, 그리고 우리도 저희도 있는 자리에서 그저 힘내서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참 옛날에 선배들이 이 얘기하면 정말 되게 오그라들었는데 Show must go on이라고. <laughs> 네, 쇼는 계속돼야 된다. 네, 저희는 그저 네, 네.
아, 아주 멋진 말이에요. 쇼 뭐요?
오그라들고 있어요.
어.
저도 발가락이 지금 굉장히 꼬여 있는데, 네, 아무튼 어, 저희도 그저 저희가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준비하겠습니다. 지킬 거 지키면서 최선을 다해서 어, 무대를 지킬 테니까 어, 우리가 지키는 한 또 여러분들이 계신 한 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희망을 가지고 잘 지내시길 바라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네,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 제가 가서 선물을 좀 갖고 올 테니까 네, 제가 가져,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어, 네, 선물 좀 가져오세요. 선물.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어, 어. 네, 저희 아폴로니아의 전설이시죠.
저요 또.
네.
자, 리신이라고 하죠, 리차드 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걱정 걱정 말고. 자, 여기 앉으시고 편안하게.
네네.
네. 자,
그럼 또 힘드시니까.
그러면 이렇게 옮기면서 얘기합시다.
자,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아니요. 그럼 편하게, 저기서 편하게 얘기하시면 저희가 딱 각도 봐서
천천히.
아, 네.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laughs> 리차드 역할의 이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제가 사랑하는 미아 파밀리아가 어, 갑자기 막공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하기 위해서 왔어요. 예. 예, 정말 막공 축하하고, 축하하고 예, 고생이 많았습니다.
에, 무슨 말을 할까? 음, 정말 고생 많았어요. 이 힘든 가운데 공연을 마지막까지 지켜주느라 배우들, 스태프들, 컴퍼니 다 고생했지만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정말 우리 공연을 잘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젯밤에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어, 갑자기 막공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아, 갑자기 막공이구나 생각하다가 아니 뭐 이 정도면 선방했죠. 그죠? 모두 고생했고 다 잘했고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뭐 좋은 곳에서 또 좋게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그냥 그대로 있으면 돼. <laughs> 어, 자, 일로 와요. 그리고 항상 이제 어, 미아파밀리아를 또 도와주셨던 우리 홈컴퍼니 대표님, 이하 또 컴퍼니 식구분들, 그리고 연출님, 안무감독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무대 뒤에서 항상 안 보이지만 열심히 도와주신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또 승현이 형, 그리고 성재 형, 또 그리고 우리 도빈이 형, 풍래 형,
너 이름 까먹으면 안 된다.
어, 민수 형, 민수, 투민수, 그리고 경초, 이렇게 저희가 또 정말 고생했으니까 저희 진짜로 너무나 너무나 한 분 한 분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얘기 했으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진짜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뒤풀이 하러 갈까요?
자, 다 같이 합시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이야.
아쉽다.
간다.
<laughs> 한 분도 안 하셨어.
아니야. 나는 봤어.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시 또 봬요. 감사합니다.
우리 건강하게 만나요.
승현이 형이 턴을 그렇게 잘하신다면서요?
보여주세요.
형이 턴을 그렇게 잘하신다면서요?
마지막 턴 한번 해.
왜 또 내가 있는 거야?
아, 보여주세요, 마지막.
자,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요.
자, 제가 죄송한데 무릎이 좀 안 좋.
여기 여기 옆에 발 조심하시고.
야, 우리가 지켜줄게.
야. 오, 와.
와. 와.
나이스. 좋은 기억만 간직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건강하세요.